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애정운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애정운은 어떨까요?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애정운 키워, 키워드를 뽑은 카드에서 펜타클 왕 카드하고 그리고 펜타클 칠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일단 이천이십오 년은 애정운이 여러분은 좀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지금 뭔가 뭐 같이 연인 관계 아니면은 뭐 썸을 타고 있는 관계 이런 관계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에서 조금 더 앞으로 좀 더 진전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면서 좀 심사숙고해서 여러분이 생각을 하는 그런 모습도 보여져요. 예를 들어서 어, 연인 관계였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뭐 좀 결실을 맺어야 되지 않을까? 이게 꼭 결혼이 아니어도 어, 우리 한번 같이 살아볼래? 뭐 이런 제안이 될 수도 있고요. 여러분이 그런 쪽에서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어, 이 관계를 음, 한번 돌이켜보게 된다? 뭐 이런 느낌이 전해져요. 일단 펜타클 두 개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제 카드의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그래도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안정적으로 흘러가는 흐름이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뭔가 완즈 여왕 카드도 나와서 여러분들은 일 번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을 잘 챙겨주는 그런 타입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애정운에서 특히나 상대방을, 상대방한테 여러분이 좀 이렇게 관심이나 케어나 이런 거를 받기보다는 오히려 여러분들 쪽에서 상대방을 잘 챙겨주고 케어해주고 뭐 안부 물어봐주고 이런 게 더 많을 것 같거든요. 특히나 지금 뭐 솔로분들 같은 경우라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어 진짜 내가 그냥 가볍게 만나는 게 아니라 어 이 사람하고 좀 어 뭐 심각하게까지는 아니지만 되게 오랫동안 장기간 동안 어, 발전하는 그런 관계로도 한번 생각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 만한 상대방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해요. 음, 지금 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계속 이렇게 안정적으로 가게 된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 일단 여러분의 어떤 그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의 흐름 그리고 하반기의 에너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애정운에 관련해서 여러분의 상반기의 애정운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펜타클 육 번, 펜타클 육 번하고 Wands 칠 번 카드가 나왔습니다. 음, 하반기 보도록 할게요. 하반기에서 Moon 카드, 그리고 이렇게 소드, 시종 카드 이렇게 나와가지고 상반기 하반기의 흐름을 놓고 보자면은 여러분이, 음, 처음에 들어갈 때 상반기 초쯤에는, 어, 굉장히 좀 제너러스한, 이렇게 주변 사람들 잘 돌보고 뭐 애정운에 있어서도 되게 좀 뭐랄까요, 어, 이렇게 잘 챙겨주려고 하고, 어, 그런 느낌이 강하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중반부에 들어가서 좀 여러분들이, 음, 아, 이 사람과 이렇게 지내는 게 맞을까? 라는 생각을 하신다든지, 아니면 우리의 관계를 앞으로 좀 어떻게 해야 될까? 라는 이런 부분에서 좀 고민을 하시는, 어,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연인 관계가 있는데 이 상대방이 여러분한테 프로포즈를 했어요. 근데 이 프로포즈를 했는데 여러분이 선뜻 이렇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아, 나 좀 생각해 볼게, 뭐 이런 약간 생각의 시간을 갖는다든지 그런 모습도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이제 후반부로 갈수록 여러분이, 아, 어느 정도 윤곽이 잡혀간대요. 음, 다행히도 이 페이지 소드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들이 후반부로 갈수록 조금 더 명확해지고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딱 잡힌다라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중간에는 조금 약간 내가 방황 아닌 방황을 하는 그런 느낌이 있으실 수도 있어요. 음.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게 되면 좀 안정적으로 그렇게 가기 때문에 뭔가 되게 드라마틱한 어떤 그런 사건이나 뭐, 어, 내가 걱정을 해야 될 거나 그런 거는 없어 보인다라고 이렇게, 어, 카드의 흐름이 보여지고요. 어, 여러분의 이천이십오 년 애정운을 좀 더 좋게 가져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어떤 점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지 한번, 어, 이 레노만드 카드로, 어, 보고 이제 리딩을 한번 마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가든 카드가 나왔어요. 가든 카드가 딱 뒤집어져가지고 어, 보게 되면은 여러분이 지금 솔로시라면은 좀 밖에를 많이 나가보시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 뭐 어, 이런 활동을 한다든지 어디 뭐 독서 모임이라도 좋아요. 그러니까 뭐 암, 몰랐던 사람들과의 어떤 그런 관계? 어, 그런 모임에 나가보신다든지. 이 가든 카드 같은 경우에는 그 가든에서 파티를 열어서 이렇게 남녀들이 거기에서 만나는 그런 모습이 그려진 카드거든요. 그래서 좀 실내보다는 여러분이 밖으로 나가서 있을 때 연애운이 더 좋다라고 보여지고, 이미 연애를 하고 계신 분들이시라면 좀 같이 여행을 떠나보신다든지 밖으로 어떤 어, 그런 행, 그런, 어, 활동을 했을 때 애정운이 훨씬 더 좋게 흘러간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은, 어, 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중에 한 개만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어떨지. 첫 번째로 컵 칠 번 카드가 나왔어요. 음. 카드 네 개가 같이 나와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인 두 개, 음, 데스 카드, 팔 번 카드. 어, 일단은 제가 카드의 흐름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음, 그동안의 고민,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도에 들어서서 하는 고민이 아니라 그 전에서부터 있었던 고민, 이천이십사 년부터 했었던 고민이 될 수도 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아, 내가 이 사람하고 계속 해야 될까? 아니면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한테 고백을 해야 될까? 뭐 이런 부분에서 계속 고민을 했었다면, 좀 확실한, 좀 중요한 어떤 그런 포인트에서 고민을 했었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여러분이 그 부분에서 확실하게 매듭을 짓고 가신다라고 하거든요. 매듭을 짓는다는 게 끝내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진짜 그 전에 어떤 그런 관계를 청산을 하고 새롭게 시작을 하는 걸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정말 오랫동안 그냥 친구로 알아왔던 사이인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내가 그 사람하고 그 전부터 약간 호감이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내가 먼저 고백을 한다든지 어떤 그런, 음, 좀 확실한 행동을 하면서 그 사람과의 관계가 그 전과 완전히 백팔십 도 바뀌게 되는 어, 그런 느낌이 보여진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행동을 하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정도까지는 어, 음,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사월, 사월 정도까지는 고민을 막 하실 수 있어요. 혼자서 내가 이렇게 했을 때 그 사람은 어떻게 반응할까? 우리가 같이 있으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만약에, 어, 이제 같이 있지 않다면 어떻게 될까? 막 이러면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이제 후반기 쪽으로, 중반기, 후반기 이쯤으로 넘어가면서 후반기 초쯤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행동으로 옮기게 되신다라고 보여지시고, 그 행동으로 옮긴 거를 여러분들이 꾸준히 이어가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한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좀 더, 어, 딥한 리딩을 위해서, 좀 풍부한 리딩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이 참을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 이 번 분들 이천이십오 년 애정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초중반에는 어떤 그런 고민 때문에 이거를 내가 할까 말까 뭔가 머릿속으로 계속 이렇게 좀 시뮬레이션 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근데 그런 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좀 기운이 좀 침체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어, 어떻게 해야 될까 하면서 고민을 조금 많이 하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서 아, 음, 좀 결론이 빨리 났으면 좋겠다. 어떤 조급함이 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후반기, 초후반기로 가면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좀 안개가 뿌옇다라고 느꼈던 부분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 음, 그 내가 원했던 거를 행동을 하고 그거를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최선을 다한다라고 보여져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렇게 평소에 생활을 하면서도 느끼는 게 그런 거잖아요. 약간 목표를 딱 정하잖아요. 그런 게 되게 이렇게 만연해 있는데 내가 뭐 올해는 꼭 연애를 하겠어라고 일단 뭐 목표를, 목표를 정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보고 가는 것 같아요. 저 역시도 그렇고. 그러니까 목표만 보고 가는 거죠. 근데 사실 목표를 달성을 했을 때 그때는 물론 기분이 너무 좋겠죠. 근데 목표를 달성한 후에 그거를 또 어떻게 유지를 할지, 어. 그거를 많은 사람들이 저를 포함해서 간과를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그 진짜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 기쁨은 그 얼마 못 가잖아요. 진짜 길어봤자 뭐 일주일, 뭐 한 달, 그죠? 근데 그 후에는 어떻게 그거를 계속 유지를 할 건지. 내가 이 사람과 같이 있게 됐어. 그러면 이 사람과 같이 사귀게 됐는데, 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그 사귀는 과정에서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지 우리의 관계가 더 돈독하게 잘 유지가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같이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음. 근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노력을 많이 기울이신다. 그리고 그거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에게 어느 정도 성과가 있을 거다. 어, 여러분들이 하는 것만큼 성과가 있을 거다라고 카드에 흐름이 말해주고 있어요. 어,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오 년 애정운에서 좀 더, 음, 좋은 기운을 많이 받아가기 위해서 어떻게 하시면 좋을지 한번 이 레노먼드 카드로 보도록 할게요. 음, 열쇠. 열쇠 카드가 나왔어요. 일단 여러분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특히나 애정운에 있어서 무엇을 목표로 삼으셨던지 간에 그거를 이룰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그 가능성을 이룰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어떤 그런 원인이라고 할까요? 이유는 여러분 자신이다. 여러분 자신이 그 대답을 알고 있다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리고, 음, 일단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애정운도 좋고 다른 사람하고 같이 있는 것도 좋고 그렇지만 혼자만의 시간을 충분히 가져보시는 게 오히려 애정운을 높이는 데 좋다라고 하거든요. 어, 혼자만, 혼자 있으면서 좀 이것저것 해보면서 내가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거를 혼자 해, 하면서 그런 과정에서 아, 내가, 음, 혼자 있을 때랑 그 사람이랑 같이 있을 때랑 아니면 내가 그 사람과 조금 더, 어, 어떤 깊은 관계를 가졌을 때 어떨까라고 하면서 좀 이렇게 상상도 해보고 이미지도 이렇게 계속 생각을 해보면서 어떨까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오히려 여러분들의 애정운에 대해서 더 좋은 에너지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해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나 혼자 있을 때 행복한 사람이 같이 있을 때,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도 행복하다. 그러니까 온전한 반쪽 반쪽이 만나서 하나가 되는 게 아니라 온전한 사람과 온전한 사람이 만났을 때 훨씬 더 그 시너지 효과가 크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이 애정운도 분명히, 어, 중요하겠지만 그 좋은 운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오히려 여러분의 혼자만의 시간을 한번 충분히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카드의 흐름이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네, 그러면, 어, 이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참이랑 같이 여러분들의 애정운을 볼 테니까요. 어, 좀 더 깊은 리딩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일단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들의 애정운은 어떨지라는 카드에서 너무 이쁜 카드죠. 컵, 페이지 컵 카드가 나왔어요. 아, 너무 좋은 카드죠. 이 카드를 보게 되면 저는 이 카드를 볼 때마다 너무 기분이 좋은데, 이렇게 아주 아름다운 바닷가 옆에서 이 아름다운 여인이 차 한 잔을 하면서 있는 모습이거든요. 음. 저도 지금 차 한 잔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렇게 리딩을 같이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같은 경우에는, 어, 특히나 솔로분들, 어, 삼 번 카드를 뽑으신 분들 중에 솔로분들이 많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솔로분들에 있어서는 진짜 내가 마음에 들 만한, 이 마음에 든다는 거는 진짜 어린 시절에 돌아가는 듯한 그런, 어, 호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여러분들 앞에 나타날 거다. 어, 그런 모습이 보여지거든요. 계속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 일단 키워드로 뽑아본 카드에서 너무 좋게 나오고, 두 번째로 뽑아본 카드에서도 더 월드 카드가 나왔어요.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진짜 애정운이 대박이에요. 이 더 월드 카드가 너무 행복해 보이죠? 이 여자가 이렇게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뭔가 새로운 사람, 진짜 내가 어렸을 때의 어떤 그런 진짜 순수함을 느낄 수 있는, 내 마음을 진짜 움직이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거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그 사람과 잠깐 만나는 게 아니라 정말 깊은 관계까지 갈 수 있고 오랫동안 그 관계를 지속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거든요. 어, 그리고 이 여러분과 상대방이 되게 잘 맞는다고 해요. 지금 제가 솔로분들을 어, 약간 좀 주제로 하고 있는데, 음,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중에는 확실히 좀 솔로분들이 많이 뽑지 않으셨을까 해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카드들이 너무 좋게 나오고 있거든요. 만약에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중에 지금 나는 뭐 임자가 있다, 나는 사귀는 사람이 있다라고 한다면 두 분의 관계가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진짜 이럴 줄 몰랐는데 어떻게 이렇게 약간 좀 진짜 다시 리프레시 된 느낌?
아니 우리가 이렇게까지 다시 이런 어떤, 어, 순수한 마음으로 서로를 좋아했었던 적이 있나, 약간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되게 이천이십오 년에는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이 애정운이 너무너무 좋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솔로분들이시라도 이천이십오 년에 정말 한번 애정, 어, 애정운 확실하게 가져가시면 좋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혼자 있을 때보다 누군가와 같이 있을 때 되게 glow up 된다고 하거든요. 그 되게 내 외적으로 특히나 외모적으로 되게 많이 예뻐진대요. 여러분이 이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어, 되게 많이 예뻐진다. 뭔가 여러분이 이 사람과 같이 있으면서 아주 그 전에 안 가봤던 곳도 가게 되고 안 가, 안 해봤던 거를 경험하게 되면서 스스로가 되게 많이 성숙해지고, 특히나 어떤 이런 이쁜 거나 아름다운 거에서, 아름다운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좀 눈을 뜨게 된다? 그러니까 옷을 사도 그 전에는 내가 사지 않았을 것 같은 어떤 그런 스타일의 옷을 산다든지, 내가 옷을 입었는데 그 전에는 상상도 못했던 어떤 그런 옷을 입게 된다든지 그런 모습이 보여져요. 그래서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은 진짜로 꼭 이천이십오 년도에 한번 연애를 한번 진하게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어, 라고 이렇게 보여져요. 음. 그러면 지금 카드가 너무 좋게 나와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한번 참도 한번 뽑아볼게요. 이 참도 여러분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운을 가져가기 위해서는 어떤 점을 좀, 어, 가져가시면 좋을지. 네, 이 지니의 램프 카드, 지니의 램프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이 지니의 램프 카드는 여러분들에게 그걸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진짜 상상도 못했던, 그러니까 상상도 못했던이라기보다는 진짜 그동안에 여러분이 정말 이 사람이 내 이상형이야, 아니면 이런 스타일이 내 이상형이야 라고 했던 사람이 정말 뜻밖의 장소에서 딱 여러분 앞에 나타날 것 같다라고 보여지고, 뭔가 이 장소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실외보다는 실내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거든요. 어. 그러니까 음, 뭐 운동을 하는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아니면은 진짜 뭐 친구들하고 가볍게 놀러 간 어떤 뭐 놀이동산, 뭐 에버랜드가 될 수도 있고 롯데월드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워터파크 뭐 이런 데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실외에서 이 사람을 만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지고, 여러분이 음, 그런 거 있죠. 여러분이 생각하고 계시는 이상형이 계실 텐데 그 이상형이 왠지 나타날 것 같은 그런 장소를 여러분들이 잘 상상을 해보세요. 그래서 어떤 장소가 딱 떠오르면 그 장소를 한번 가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레노먼드 카드로 한번 더 뽑아볼게요. 여러분들이 이 조-, 정말 좋은 애정운을 가져가기 위해서 어떤 점을 좀 가져가시면 좋을지. 레이디 카드하고 차일드 카드. 음. 제가 방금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어린아이 같은 그런 순수함의 떨림을 여러분들이 갖게 되실 거다. 어, 진짜로 그, 그리고 또 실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여러분이 막 이렇게 노는 장소에서 뭐 어떤 콘서트를 갔다든지, 음, 뭐 페스티벌을 갔다든지 그런 데에서 이 상대방을 만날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좀 여러분들이 그런 곳에서 가, 그런 곳에서, 어, 좀 자주 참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아니면 여러분들이 진짜 그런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어요. 나는 이런 사람을, 나의 이상형 같은 사람을 이런 곳에서 만나보고 싶다. 이런 곳에서 만날 것 같다. 그런 장소가 있다면 이천이십오 년에는 여러분들이 그런 곳에 자주 간다든지, 어, 그런 식으로 해서 적극적으로 실외에 나가서 여러 가지 이벤트나 활, 이벤트나 어떤 그런, 어, 활동에 참여를 하시는 게 애정운, 이렇게 좋은 애정운을 여러분이 확실하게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네, 그러면은, 어, 삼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중에 한 개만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어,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어떨지 한번 이 참이랑 제 카드랑 같이 해서 보도록 할게요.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이천이십오 년 여러분의 애정운은 어떨지. <gasps> 너무 예쁜 카드죠. 컵 이 번 카드. 이 컵 이 번 카드를 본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중에는 솔로분도 있으시겠지만 왠지 느낌에 이미, 어, 다른 상대방이 있으신 분들도 많이 뽑으시지 않았을까라는 느낌이 들어요. 되게 관계가 더 돈독해지는 그런 느낌이고요. 솔로분들이시라면은, 음, 약간 뉴페이스가 아니라 좀 그 전에 알고 지냈던 사람 중에 연인 관계로 빠지는 경우가, 발전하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 음, 라는 그런 카드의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 그전에는 친구였었는데, 아니면 진짜 재회로 하시, 재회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컵 육 번 카드가 나와가지고 어, 그 전에도 어떤 좀 약간 그러니까 찌릿찌릿한 감정이 오고 갔던지 호감이 있었던지 아니면은 진짜로 연인 관계였었는데, 어, 좀 어떤 그런, 어, 사건 때문에 잠깐 연락이 끊겼었는데 다시 연락이 오게 된다든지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칼 구 번 카드가 나와서 여러분이 이 사람과 같이 할까 말까를 굉장히 고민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아니면은 진짜 물리적으로 조금, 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여러분이 아, 이 사람하고 같이 한다고 해서 좋은 결과가 있을까라는 그런 고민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음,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많이 고민을 하시게 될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데, 일단 컵 이 번 카드가 키워드 카드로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고민은 하겠지만 그래도, 어, 잘 어떻게 좀 해결해 나가실 것 같은데, 특히나 재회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재회, 재회하시는 분들에 대해서만 한번 볼게요. 재회하시는 분들이 가져가시는 분. 음. 재회를 하셔도 사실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다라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것만큼 뭐 문제가 되게 크게 어떤 문제가 있을 거다 뭐 이런 거는 아니라고 해요. 카드의 흐름상 봤을 때는. 음, 참으로 한번 볼게요. 확실히 좀 진짜로 다른 나라에 있다든지 상대방이 그래서 좀 고민 많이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고, 뭔가 아, 이게 오래 갈 수 있을까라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여러분이 좀 고민하고 계시는 모습이 보여져요. 어. 그러니까 둘이 어떤 그런 상대방의 서로에 대한 마음은 돈독한데 좀 물리적으로, 그러니까 그 사람이 멀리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멀리 있다든지 우리가 자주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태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고, 어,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좀 여러분들이 챙겨가시면 좋을 좋은 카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근데 실제로도 이 여우 카드가 나왔을 때, 이 늑대 카드죠. 늑대 카드, 아, 여우 카드네요. 여우 카드. 여우 카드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도 그렇게 좀 띄엄띄엄 만나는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음. 근데 오히려 그렇게 했을 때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고민하는 카드가 지금 나왔는데, 음.
그냥 여러분들이 고를 외치셨으면 좋겠다라고 하거든요. 어. 약간 뭐 못 먹어도 고 이건 아니지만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걱정스러워 하시는 것만큼 걱정하는 것만큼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되게 고민하고 고심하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이거를 해, 이렇게 결정을 해야 될까 저렇게 결정을 해야 될까 좀 그 사이에서 되게 많이 방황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는데, 음, 그렇게 큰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만큼의 어떤 그런 되게 뭐 안 좋은 일은 없을 거다라고 보여져요. 여러분들이 어떤 그런 머리에서 그냥 상상하는 거가 가능성이 크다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조언 카드를 봤을 때는 오히려 여러분이 그런 걱정을 많이 하기보다는 뭐 그 사람하고 같이 있을 때 확실하게 정해졌을 때 오히려 더 마음이 편하고 더 기분이 좋은 그런 일들이 많을 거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막 이렇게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것, 걱정하는 거는 그냥 진짜 걱정, 걱정이 걱정을 낳는다고 하잖아요. 그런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차라리 그냥 고, 어, 딱 행동을 해버리는 게 훨씬 더, 음, 여러분들의 애정운에 있어서 더 좋을 거다라고 이렇게 카드의 흐름이 이야기해주고 있네요. 네, 그러면은, 어, 사 번 카드 뽑으신 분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고, 리딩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중에 한 개만이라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어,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